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 당김을 지금 해결을 해드린다면은 커피?
커피? 예, 스타벅스.
스타벅스
예.
한 이백? <laughs>
입장에 해야지.
자, 그러면 제가 네, 안녕하십니까. 재활의 모든 것 문쌤 재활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바로 다산북스입니다, 여러분. 자, 다산북스 들어보셨나요? 문쌤 재활의 팔 초 만에 통증 리셋, 이 책을 또 같이 만든 이 출판사죠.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이 좀 책을 쓰는데 <laughs> 엄청나게 도움을 주신 우리 김민정 과장님 모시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오늘 구매하시는 분들께 이벤트라든지 이런 걸 열기 위해서 왔는데, 대표님도 오늘 여기 계신가요?
어, 네, 지금 통증에 <laughs> 약간 지쳐 쓰러지셔갖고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아, 진짜요? 그러면은 그럼 들어가서 대표님 만나 뵙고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오시기를. 음.
아, 여긴가요?
네.
아, 굉장히 안쪽에는 사무실 공간처럼 돼 있는데 대표님하고 같이 근무를 하시는 거예요?
네. 근데 방이 따로 계셔가지고.
아, 그래요? 방이 따로 있어요? 아, 굉장히 부담스럽겠군요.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아, 네. 아, 네. 명함을 먼저 주시네. 어떻게 제 책을 좀 보셨나요?
예, 봤죠. 건강에 관심이 많다 보니까
네. 네네. 어떻게 보시면서 좀 도움이 되시던가요?
그게 이, 이제 그러니까 도, 도움이 되죠. 이 스트레 이게
<laughs> 도움이 안 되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대표님께서 골프 엘보로 좀 고생을 좀 계속 하고 있다고.
아니 도
어, 그래서 이 대표님의 골프 엘보를 제가 좀 봐드리러 오늘 왔습니다. 제가 딱 보기에는 지금 어, 팔 쪽의 근육은 좀 있어 보이지만 등 쪽에 이런 근육이 잘 잡혀있지 않으니까 오히려 팔로 스윙하다가 나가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골프 선수들도. 팔 쪽에 힘을 좀 더 많이 써서 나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래서 일단 그거 좀 몸 상태를 좀 만져보면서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 한번 해볼까요?
예, 그렇지.
요렇게 했을 때 쭉 피시고 팔 쭉 피시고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 많이 당기세요?
이거 여기 좀 당기죠.
당겨요?
예,
요렇게 해보시고, 이건 괜찮고 주먹 쥐어서 쭉 했을 때 오른쪽보다 왼쪽이 당기신다.
예, 많이 당기죠.
오케이. 그러면 제가 만약에 이 당김을 지금 해결을 해드린다면은 이제 또 책이 또 많이 또 반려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은 <laughs> 그러면은 만약에 이 당김을 제가 아주 빠른 시간 안에 해결한다.
교수님 광고 한번 해야지.
그러면은 어떻게 이 책을 구매하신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어떻게 한번 커피?
커피? 예, 스타벅스.
스타벅스 한 몇 잔 정도 생각하십니까?
예, 몇 잔 좀 돼요.
한 한 이백? <laughs> 제가 책이 지금 얼마나 팔렸죠? 육천 정도.
한 오십 장에 해야지.
오십 장이요? 아, 오십 장. 자, 그러면 제가 지금 이 당김을, 자, 책에 나온 방법대로 해야겠죠? 책에 나온 방법대로.
책에는 여기 누르라고 그랬는데.
여기가 많이 올라왔어요. 그죠? 그리고 돌려보죠. 그러니까 얘 저항성이 높여진 거는 이쪽의 문제이긴 한데 이전에 얘, 이전에 이쪽입니다. 그래서 이쪽 등 근육부터 견갑골이 너무 떠 있으시네요. 여기부터 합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됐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자, 어깨 했어요. 대표님 잠깐 이렇게 해보실까요? 주먹 쥐고 당겨보세요.
아, 좀 늘어났네.
줄어들죠?
네, 많이 늘었.
어떻게 더 추가할까요, 관장님? 잔수를 추가할까요? <laughs> 자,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쪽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잡고 여기 이두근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다시. 우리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좀 빨리 하기 위해서 긁은 거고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자, 팔 초만 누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고 다시 한번 팔 앞으로. 주먹 쳐서 잡아당겨요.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리얼로 좋으십니까? 솔직하게.
네, 많이 된 것 같아요.
괜찮죠? 다음에 풀 거는 주먹을 쥐고 이렇게 한번 살피시고 쭉 당겨보세요. 여기가 올라와 있죠? 원회내근입니다. 여러분 책에서 보는 원회내근 여기 누르고 어, 팔 가만히 계시고 누르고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는 진짜 통증하고 딱 하네.
네, 맞아요. 충분히 오십 장 값을 했습니까, 제가?
아, 이게 많이 풀어졌네.
네.
아, 이, 이게 이제, 이게 통증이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아팠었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그 안 느껴지죠, 많이. 근데 이 사람들이 이걸 맨날 하라고 그러잖아요. 이거 하고.
저는 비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결과론적으로만 하는 거예요.
음, 그쵸.
원인을 안 찾고 그냥 이걸 맨날 해라, 맨날 이거 해라, 맨날 이거.
네.
<laughs> 아, 그래갖고 나 죽으라고 했지. 이거, 이거 하고 맨날 이거.
네. 네. 그래서 그거보다는 네.
아, 그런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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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맞습니다. 일, 이, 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근본 원인을 치유해야 돼.
맞습니다. 그게 이제 다 저희 이 팔 초 만에 통증 리셋 이 책 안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 오늘 이렇게 제가 잠깐 와서 이 또 책 소개도 하고 대표님도 만나고 또 대표님께 또 스타벅스 쿠폰을 또 이렇게 쏴주셨는데 우리 또 한 말씀 남기시면 좀 어떤 얘기를 좀 해드릴까요?
네. 아니, 저희 우리 문쌤을 여기 만났는데 굉장히 근본적 치료 그 부분이 그 마음에 와닿네요.
마음에 와닿습니까?
네.
네. 저도 대표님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이 결국은 몸을 너무 잘 이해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너무 결과론적인 것만 집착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니까 낫지 않는 것 같아요.
그죠? 음.
그 근본적인 걸 치유할 수 있는 문쌤의 통증 리셋.
네, 팔 초 만에 통증 리셋입니다, 여러분.
너무 현대인들에게 소중한 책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번 대표님과 어, 통증 관련해가지고 좀 해결을 했습니다. 제가 직원분들도 한번 다 좀 뵙고 가려고 하거든요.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네. 어, 여기 직원분들의 이제 복지지 않나. 네. 어, 진짜요, 진짜요. 자리를 조만간 제가 하나 내주시지 않을까, 여기에. <laughs> 이런 생각을.
원래 저기 명상실이 있는데.
아, 명상실을요? 아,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예, 아유, 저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얻어냈습니다. 스타벅스 오십 잔. 네. 많이 구매해 주십시오.